예, 지금 올해가 한 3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 시작하기 전에 설교는 이제 새해를 맞아서 딱 말씀이 선포될 거고요. 우리 잠깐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정말 사건 사고가 많았던, 우리 또 교회로도 여러 가지 변화가 많았던 시간들이죠. 그래서 잠깐 눈을 감고 한 해 동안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잠깐 기도하고, 그다음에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소일교회만의 제야의 종소리를 듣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하나님, 새로운 자신, 새로운 이웃, 새로운 공동체를 일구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우리 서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지금 기절해 있는 윤슬이와 서진이에게도 새해 복이 가득 차기를. 참 사진 찍어주고 싶어요. 너무 귀여워서. 예. 예, <laughs> 하루하루가 사는 게 지옥 같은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지금까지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은 늘 있었죠. 그리고 그 노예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고, 그리고 미래가 없는, 김영미 기자라고 이제 분쟁 지역에만 이렇게 취재를 다녔던 그 일종의 종군 기자죠. 그분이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소녀들에게 꿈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그 말 자체를 이해를 못하더래요. 꿈이 뭔지. 그렇죠? 네. 준우는 꿈이 뭐예요? 비밀이에요. 비밀, 꿈도 비밀이 있고, 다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이 아프가니스탄 소녀들은 있을 수가 없는, 아예 그 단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적당한 시기가 되면 그냥 시집을 가고 히잡을 쓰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그런 노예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죠. 안타깝게도. 근데 그 노예들에게 어떤 이상한 신이 나타납니다. 신은 그 당시에 이런 노예들에게는 나타나지 않아요. 권력자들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희를 축복한다고 말은 해도 노예들은 신이 버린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상한 신은 그 노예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라고. 내가 너희를 강제 노동에서 여기서 벗어나게 해줄 거라고. 그냥 노예들에게 기껏해야 굿뉴스는 고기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을 거야 정도였는데 그게 아니라 넌 자유인이 될 거고. 아마 자유인이 무슨 말인지 이해는 했을까요, 이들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이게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이거는 혁명적인 얘기예요. 노예들에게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너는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 서로 계약을 맺자는 거죠. 이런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노예들에게 땅을 주겠다고. 네 소유의 땅이 있을 거라고. 그냥 대충 비슷해야 그들이 박수를 치죠. 그들은 우리가 읽질 않았지만 9절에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 노예들은 노동에 지치고 기가 죽어서 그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참 마음이 아프죠. 할 일이 너무나 많고 억압에 너무 찌들어서 그 시스템하에서 그냥 쳇바퀴 돌듯 살아가느라고 그 약속의 말씀, 이제 너희는 전혀 다른 삶을 살 거야 라는 얘기에 지치고 기가 죽어서 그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이게 그 당시에 고대 이스라엘에만 해당이 될까요? 우리도 이런 저런 노동으로 지쳐서, 일상에 지쳐서, 기가 죽어서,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내가 받아왔던 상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억압으로 인해서 하나님 현존과 활동에 동의하지 못하는, 지치고 기가 죽어서. 참 이 말 자체, 이 말에 굉장한 연민? 그 노예들이 감히 하나님의 말을 거절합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근데 그 주제 파악을 못하는 노예들에 대한 비난과 폄하가 아니라 정말 절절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이 출애굽기에 이 한 문장에 들어가 있죠. 지치고 기가 죽어서. 이게 정말 전무후무한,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었던 정말 이상한 신의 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야훼라고 불리우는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나타나죠. 이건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삶을 벗어나려고 하지 않았어요. 광야에 가서도 끊임없이 노예 시절에 먹었던 그 음식들을 떠올리면서 불평하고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끝까지 끝까지 인도해서 기어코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 그들을 안착시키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단 무의식 속에서는 하나님 하면 떠오르는 게 기적이었습니다. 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기적이 함께 하는 거예요. 워낙 엄혹한 현실을 계속 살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적 외에는 신의 현존을 경험하기가 힘들었겠죠. 그리고 똑같이 몇천 년이 지난 후에 주인만 바뀌었어요. 이집트에서 로마로 바뀐 후에 그들도 똑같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도 기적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아닌 바울이라는 사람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바라보라고. 그 전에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했던 그 노예들에게 했던 얘기보다 더 황당한 얘기입니다. 이제는 로마의 식민으로, 식민지의 사람으로 노예와 다름없는 생활하고 있는데 기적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모세처럼. 그런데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바라보라고, 그것을 믿으라고, 저주받은 그 존재를 너희들의 구세주로 영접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현실 감각이 없었을까요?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고 아마도 율법을 줄줄줄 꿰고 있었던 최상층의 바리새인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는 그 당시에 지금의 영어와 같은 헬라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했던 로마 시민이었습니다. 국제적 감각과 유대의 정통적인 전통을 다 꿰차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십자가에서 처단당하신 예수님, 조용히 부활하시고 작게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당신의 일을 시작하는 그 예수를 바라보는 것만이 하나님 나라를 지금 이 시대에 이룰 수 있다라고 그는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좀 더 시간이 흐른 후에 마태 공동체가 이제 교회의 꼴을 갖춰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백하는 복음서가 출현하죠. 그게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입니다. 출애굽기와 바울의 이 권면과 같은 맥락에서 마태 역시 그 공동체의 고백을 기초합니다. 베드로라는 사람이요, 신분도 낮은 사람이었고 가방끈도 짧았고 그리고 의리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수제자라고 불리었지만 그 당시 어쩌면 주홍글씨처럼 따라 붙을 수도 있었던, 본인 스스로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었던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 배신자 출신의 제자. 그런데 그 사람의 믿음의 고백을 기초로 우리 공동체는 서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참고로 이 고백한 그 베드로라는 사람을 그 기초로 교회 전통을 세워간 게 카톨릭이라면, 그죠? 그게 교황 수위권이죠. 우리 종교개혁 전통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 그게 베드로라고 고백하는 게 우리 종교개혁적 전통이죠. 아무튼 노예에게 함께 하셨던 하나님, 보잘것없는 그 신분의 사람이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 그 사람, 더군다나 배신을 했던 그 사람이 그 고백했던 그 고백 위에, 그리고 십자가에 달렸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위에 우리들이 서 있는 교회는 그 전통에 젖줄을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습니다. 낮은 자리에서 비천한 우리들과 함께 하시고 고난당하는 하나님, 그리고 그 없어질 것 같은 그 하나님이 궁극적으로는 인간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힘과 지혜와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해낸다고. 여러분, 그 당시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언론이 있었다면 그 언론은 이 교회의 미래를 어떻게 보도했을까요? 아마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소멸될 것이다. 그 공동체가 지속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그 공동체는 놀랍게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2000년이 지나서 우리에게까지 와 있지요. 어쨌든 교회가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바라볼 때 그 주변에는 제자들이 모여들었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들었고 그리고 교회라는 영토가 한 성이 생겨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연결해서 묵상하다가 아무래도 이 시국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죠. 이 시국과 함께 떠올랐던 영화가 라스트 캐슬이라는 영화였습니다. 꽤 오래된 영화예요. 아마 우리 오권사님이나 최순철 집사님은 아마 그 오빠를 너무 잘 아실 텐데, 로버트 레드포드라는 그 분이 이제는 할아버지죠. 그 영화에서는 삼성 장군 출신의 전설적인 장군인데 국가의 명령에 불복종하는 이름으로 그 이유로 강등돼서 전직 군인들이 수감돼 있는 교도소에 죄수로 들어옵니다.
워낙 전설적인 사람이라 간수들, 죄수들 모두가 주목합니다. 근데 영화에는 악당이 나와야 되겠죠? 그 빌런이 교도소장입니다. 참 희한하게도 외모와 하는 짓이 용산의 그 이무기하고 너무나 닮았어요. 온갖 폭압으로 교도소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참고 참고 참다가 이 장군이 분연히 일어나서 그 교도소장과 맞섭니다. 교도소장에게는 총이 있고 물대포가 있고 헬리콥터까지 있습니다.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상황이? 그런데 이 장군에게는 거기에 있는 죄수들과 전직 군인들인 죄수들과 돌멩이가 답니다. 그래서 한 죄수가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 아니, 저들은 군대에 가까운 저 병력이 있고 화력이 있고 다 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돌멩이밖에 없습니다. 이게 싸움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이 장군이 너무나 평온한 얼굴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일어났던, 이 역사에서 일어났던 모든 전쟁은 똑같다. 이 세 가지를 가지면 이긴다. 첫째는 성, 둘째는 군사, 셋째는 깃발이다. 깃발을 높이 올려라. 펄럭이며 우리의 깃발을 모두가 볼 수 있게 해라. 그러면 드디어 너희에게 너희만의 성을 갖게 될 것이다. 전 이게 이 영화의 최고의 명대사라고 생각합니다. 깃발이 뭘까요? 깃발이. 이 사람이 말하는. 깃발은 하나의 명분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가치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 싸움을 왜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이죠. 내가 지켜야 될 것들이 과연 무엇인지. 그래서 교도소장은 깃발을 올리려는 이 장군과 그 죄수들을 포위해서 자기의 간수들에게 실탄을 지급하고 쏘라고 얘기합니다. 발포하라고. 근데 누구도 발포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교도소장에게는 깃발이 없었거든요. 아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다시 이렇게 옛날 본 영화라 유튜브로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이렇게 보면서 와, 어쩜 지금 우리나라랑 똑같지?
총을 쏴서라도 다 끌어내려라. 제가 후일담을 들어보니까 이번 그 계엄 해제 과정에서 큰 역할을 한 분들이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40, 50대 국회의원 보좌관 여성들이라고. 그래서 그 우리나라 최정예 요원들이 국회에 투입됐을 때 그 여성들이 그렇게 최정예 요원들 뺨을 때렸다 그러더라고요. 정신 차리라고. 아마 아저씨들이 때렸으면 전쟁 났을 거예요. 근데 아주머니들이 때리면서 찰싹찰싹 때리면서 그 여성들의 눈에는 아들이 보였겠죠. 그리고 그냥 뺨을 맞는 그 최정예 요원들에게는 자기를 치는 그 엄마를 통해서, 그 여성들을 통해서 엄마가 보였겠죠. 사실은 그래서 그곳에서 엄마와 아들이 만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 용산의 이무기에게는 풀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의 모든 병력들 무기가 다 있었지만 그 인간에겐 깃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는 군사도 없고 성을 차지할 수 없었죠. 깃발도 없고 군사도 없고 성이 없으면 이제 감옥 가야죠. 반면 이 땅에 힘없는 국민들은 맨손으로 장갑차를 막아섰지만 모두에게 우리 사이에 깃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이 생겼습니다. 누구도 부술 수 없는. 우린 이번에 그걸 깨달았죠. 그래서 우리는 이길 겁니다. 압도적 전력을 갖고 있었지만 온갖 온갖 신들의 축복을 받았던 그 파라오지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그 노예들의 제대로 된 창이나 칼이나 병거가 있었겠어요? 그 노예들에게 완전히 굴복하고 맙니다. 역대 최강의 로마 제국을 십자가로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깃발이 있지만 현실은 탄탄대로가 아니죠. 이 고비 넘어가면 또 다른 고비가 나오고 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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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겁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이 땅의 정의를 향한 깃발이 펄럭이는 한 우리는 이 길 끝에서 결국은 우리만의 아름답고 굳건한 성을 갖게 될 겁니다. 우리 소일교회는 새로운 성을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오래 지냈던 우리가 여기 있는 성을 떠나죠. 훨씬 더 크고 지금보다 훨씬 아름다운 성입니다. 그래서 드는 돈도 제법 있습니다. 모든 게 그렇듯 우리 탄핵 과정에서도 땅땅땅 하면 쫙 흘러갈 줄 알았는데 모든 게 그렇게 우리의 계산대로 되지 않듯이 우리 교회 이전 과정도 우리가 현실적으로 치루어야 되는 그런 비용들, 그런 것들이 만만치 않아요. 인테리어도 그렇고 행정 절차도 그렇고 참 많은 것들이 남아있지만 <clears throat> 저도 쭉 생각을 하는데 제 마음이 불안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이것에 대해서 평안하구나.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깃발이 있다고 믿어지기 때문입니다. 왜 이 시점에서, 해필 이 시점에서, 1년 전 저는 이런 상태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런 시점에서 우리는 별로 가진 것도 없는 이 작은 교회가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큰 교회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 더 많은 욕심을 갖기 위해서 그게 아님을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감히 말하건대 우리의 욕심 때문이 아니라 우리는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고, 이 땅 위에 있는 죽음의 세력이 이길 수 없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적어도 이 소일이라는 곳에서 일구고 가꾸고 싶다고. 지금 쑥쑥 커나가고 있는 이 어린이들, 청소년들에게 지금보다 더 든든한 아름다운 성을 함께 누리게 해주고 싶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 깃발 아래 사람들이 모인 건 아닐까. 여러 가지 인간적인 계산을 하면 염려가 되는 건 있지요. 그런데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집트 노예들이 그들의 믿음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지치고 기가 죽어서 그 당신의 굿뉴스조차 받아들이지 못했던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그 하나님의 은총 아래 그들이 약속의 땅을 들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저주받아 마땅한 존재라고 생각했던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그분이 이 땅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라는 사실을 고백했던 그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라는 전혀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됐던 것처럼 2024년 겨울을 나는 이 대한민국에 힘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응원봉을 들고 깃발을 높이 들었을 때 실패 확률이 거의 없다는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던 그 세력들이 물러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처럼 우리 소일교회도 가진 것 없지만 그리고 모여있는 사람들이 많진 않지만 우리가 그 깃발을 바라보면서 그 깃발이 누구나 볼 수 있도록 펄럭이게 하는 그 고백을 하면서 그 깃발을 펄럭이게 하면서 우리에게는 정말 아름답고 새로운 성이 생겨날 것입니다. 우리만의 성이. 그래서 올 한 해 그 깃발 아래 함께 모여있는 소일 가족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성을 주셨구나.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 성. 누구나 올 수 있고 누구나 환대하고 환영하는 그런 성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과 이 나라와 소일교회에 함께 생겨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에 달린 당신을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있도록 우리 소일이 당신을 깃발 삼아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는 당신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나라를 일구어 갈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